강병원 더불어민주당 의원 그리고 김정재 자유한국당 의원 나오셨습니다. 두 분 안녕하십니까?
네,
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.
안녕하십니까.
자, 본격적으로 청문회 얘기하기 전에 김정재 의원님 지난주에 못 나오셨는데 포항 지진 원인 발표 때문에 급하게 내려가셨다고 들었습니다.
아, 네. 네.
지역구라서 가신 건데 뭐 지역 포항에서는 큰일이죠.
네.
이거 주민들 반응이 어땠습니까? 뭐가 제일 큰 문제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까?
네, 그 불행 중 다행으로 이번 그 지진의 원인이 그 지열이라는 지열 발전소 때문이라는, 그러니까 인재라는 거죠.
음. 네.
그렇게 발표가 됐는데요.
음.
큰 의미가 있습니다.
네. 음.
먼저 이 지열 발전이 알앤디 사업을 정부에서 추진했는데, 그래서 정부에서 일단 책임이 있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.
음.
두 번째는 더 큰 겁니다.
네.
포항이 지진 도시라는 오명을 벗었습니다. 어, 지난 일 년 사 개월 동안 예, 개인적으로 굉장히 경제적 피해, 신체적, 정신적 피해도 물론이거니와 포항이라는 도시 자체가 이 브랜드가 굉장히 브랜드 그 이미지가 추락을 하고 기업도 유치했던 거에 다 취소가 되고 굉장히 경제가 어렵고 집값도 하락되고 엄청난 유무형의 그 손실을 많이 봤거든요.
그렇죠. 그게 중요한 거죠. 음. 음. 그렇죠. 맞습니다.
그래서 이번에 이 결과가 발표나고 주민들이 그야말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정말 어, 참 다행이다.
네. 음. 음.
왜냐하면은 이제 집중해야 될 게 주민 피해에 대해서 국가 배상 그리고 도시 재건이 좀 가능하겠구나 그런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있고요.
맞습니다. 예. 음. 네.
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장 지금은 시급한 게 특별법을 제정을 하는 겁니다.
음, 음.
그래서 그 만약에 이게 소송으로 가게 되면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또 그 어, 제대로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것이 지금 시행사가 부도가 난 상태입니다.
네. 맞습니다. 지금 특별법 만드는 게 가장 지금 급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
그래서 네네, 가장 중요하고요. 예, 합당한 배상을 국가로부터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데 다행히도 어저께 저희가 그 여당, 민주당 원내대표님 또 정책위 의장님 지도부를 다 만났습니다.
네. 음. 음. 네, 네.
여야 모두.
네.
근데 어, 정확하게 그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완전히 공감을 해주시고 같이 함께 하자고 말씀을 하셔서 정말로 감사했습니다.
음, 음. 음. 맞습니다. 이게 정말 여야를 떠나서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.
그리고 예, 네, 네, 네.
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정부 조사단 발표 이후에 특위를 만들었어요. 지진대책 특위 당내 설치를 했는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게 주민들이 가장 지금 급한 거는 보상 문제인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시간이 근데 너무 많이 걸리고 예산도 많이 들어가야 될 거고 지금 앞으로 공력이 많이 투입돼야 될 것 같은데 정부에서도요.
네. 예, 저도 뭐 김정재 의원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동감, 공감을 하고요.
네.
이게 지열 발전에 의해서 지진이 촉발됐다.
음.
이거 전무후무한 상황이 대한민국에 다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네.
그래서 저는 이게 뭐, 그 뭐, 잘잘못을 떠나가지고 정부나 국가라는 건 연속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총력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.
음. 네. 그럼요. 네. 네.
저희 당 같은 경우도 지진대책 특위를 만들었고 그 대구 출신의 재선인 홍의락 의원을 그 위원장으로 저희가 선임을 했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아마 좀 저희는 특위 중심으로 이제 피해 수습과 지원책, 그러면서 또 이제 뭐 왜 도대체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인재 아닙니까?
네네. 음, 음. 음. 네.
어떤 상황이었는지 또 자세히 또 그런 것도 좀 파악이 되어야
음.
음.
맞습니다.
다시 재발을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
네네.
그러면서 특별법 제정까지 함께 나간다 그러면은 어, 주민들 피해 보상도 함, 피해 손배상,
음. 음. 음.
음, 음,
음.
이?
손배상. 네, 네.
손배상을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특별법 만드는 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로 보시는 거죠?
제가 봐서는 그렇습니다.
네, 네. 그렇게 제가 지금 그 특별법 준비하고 있고요.
음. 네네네.
어, 곧 조만간 발의를 할 예정입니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저희도 당에서 저희는 진, 어, 포항 지진이 났을 때 그때 어, 이천십칠 년이죠.
네.
그때 포항 지진 대책 티에프를 구성해 있고 제가 간사를 맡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저희 이제 황교안 대표 체제가 들어오면서 제가 그 재해 대책 위원장으로 지금 선임이 돼서 아무튼 제가 어깨가 <laughs> 무, 무겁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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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.
그래서 강병원, 네네.
요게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 작년 십일월에 또 포항 주민들께서 국민감사를 청구하신 게 있습니다.
음, 예, 맞습니다. 예.
네네네.
뭐 주민들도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?
네.
그래서 이제 이런 발전소 입지 선정 배경이라든지 사업 진행 과정에서 궁금하신 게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 국민감사 청구를 작년 십일월에 청구를 하셨는데 이제 올해 사월에 감사원에서 이 부분을 감사 실시 여부를 결정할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제가 봐서는 감사를 안 할 수 없을 것
네.
네.
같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런 과정과 특별법 제정이 함께 간다라 그러면은 주민들에게 어, 배보상도 함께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음. 네. 마침 우리 이제 그, 네.
오랜만에 여야 한 목소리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
마침 우리 김정재 의원께서 우리 패널께서 지역구가 거기 계셔서 어, 그 핑계로 한번 더 포항 지진 사후 대책 얘기 한번 좀 짚어봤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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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